오늘 저와 여러분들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기준이 서 있는 성도라고 하는 말씀으로 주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는 어떤 정해진 규칙과 기준이 있어야 되고 또 그래야 그 일들을 쉽게 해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준은 내 기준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동일하게 생각하는 표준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사자성어 중에 묘서동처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묘서동처라고 하는 뜻은 어울리지 않게 고양이와 쥐가 함께 있다는 뜻입니다. 즉, 함께 있지 말아야 할 자와 짝이 되어서 살고 있음을 증거하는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아무리 둘러보아도, 아무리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바라보아도 이 땅 어디에도 기준이 되거나 본이 될 만한 인물이 없다라고 하는 탄식의 소리입니다. 세상뿐만 아니라 여러분 교회 안에도 믿음과 신앙의 삶에 기준될 사람이 없어서 안타깝다라고 하는 그런 소리처럼 들리게 됩니다. 오늘 제직 헌신 예배를 드리는 우리 지뜨리 가족 여러분, 하지만 우리 교회와 성도는 마태복음 오 장의 말씀처럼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하는 성도의 기준이 되어 살고 있음에 감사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와 성도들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기준을 세워왔고 세워갈 것이고 세우고 살고 있습니다. 성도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자들이 되라 하신 주님의 외침과 선포를 듣고 실천하며 사는 자들이 되었기에 하나님으로부터 귀한 축복을 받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세상이 온통 어두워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빛의 사명자로 살아왔고 살아갈 것입니다. 세상이 온통 썩어져 가서 냄새가 난다 할지라도 우리 성도만큼은 부패를 막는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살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오늘 제직 헌신 예배를 통하여서 지뜨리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올바른 믿음의 기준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하시고 사명과 헌신의 삶을 바르게 살게 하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선포와 외침 듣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첫째로 우리 교회와 성도들, 특히 제직들은 정의로운 기준을 세우고 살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사무엘상 이 장의 말씀을 보면 엘리 제사장의 게으름과 두 아들들의 악행으로 엘리 가문을 향한 하나님의 저주의 말씀을 우리는 듣게 됩니다. 하지만 그 말씀보다는 반대로 충실한 사무엘을 제사장으로 세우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 가운데 더욱더 은혜롭다는 사실 듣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이 세상의 사람들보다 나은 점이 있다고 한다면 바로 그것은 정의로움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직분을 맡은 자들이 정의로움을 잃어버리고 타락하면 교회 안과 밖에 엄청난 혼란과 함께 문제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성도들이 타락해서 정의롭지 못하면 사람들을 어두움에 헤매게 할 것이고 소금이 그 맛을 잃고 까맣게 변화하는 것처럼 교회와 성도들도 썩어져가는 인생이 되어버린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G3 가족 여러분, 또한 성도의 정의로움은 사실 많이 배우고 많이 가진 것으로 판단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오직 그 정의로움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우리가 닮아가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를 통하여서 신앙의 기준을 삼고 사는 자들이 되라는 겁니다. 오늘 성도들은 묘소동처처럼 신앙의 기준이 없이 어울리지 말아야 할 자들과 어울려 살지 말고 우리의 생각을 그곳에 빼앗기지 말고 십자가 앞에서 비추어서 잘못된 일이 있다고 한다면 돌이키는 믿음의 심령들 되어 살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 삶은 항상 정직하고 거짓말하지 말고 늘 하나님과 교회를 먼저 생각하고 교회가 망가지지 아니할 수 있도록, 다치지 아니할 수 있도록 부끄러운 일에 앞장서 사는 자들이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G3 가족 여러분, 성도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지혜롭고 냉철함을 잃지 말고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굉장히 정의롭지만 차갑지 않습니다. 십자가는 굉장히 정의롭지만 그 안에 눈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결코 남을 정죄하지 않는 것이 십자가의 사명이라고 하는 겁니다. 십자가의 정의로움은 항상 나를 돌아보게 하고 남을 낮게 여기는 자의 삶을 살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세워야 할 첫 번째 기준은 성도가 있어야 할 자리를 구분하고 살 수 있는 자가 반드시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구분할 줄 안다는 것은 영적인 분별력이 있다는 겁니다. 시대를 거슬러 올라가 봐도 영적인 분별력은 오늘만의 문제가 결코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엘리 제사장의 시대에도 지도자와 성도들이 이 영적 분별력이 없이 사는 문제가 아주 심각했음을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당시 엘리 제사장은 이스라엘 거룩한 중앙성소인 실로에서 대제사장 직분을 맡은 자입니다. 그것도 만 팔천 명이 되던, 되는 제사장들을 다스리는 최고의 위치의 자리에 있었던 자입니다. 그리고 그는 무려 사십 년 동안이나 그 자리에 있었다고 오늘 성경은 증거를 합니다. 엘리 대제사장은 또한 사무엘의 스승이었습니다. 또 그 이름의 뜻은 고상하다, 또 하나님은 존귀하시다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었지만 이 엘리의 삶은 기준도 없었고 영적인 분별력도 없이 이름값도 못하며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은 정말로 대단하고 고상하고 존귀한 자처럼 보였지만 이름처럼 살지 못하는 그의 삶을 바라볼 때 높은 자리에만 차지하고 앉아 있어서 전혀 삶에 있어서 신앙에 있어서 관리가 되지 않는 사람으로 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까 여러분, 안과 밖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오히려 같은 본문의 어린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았는데 정작 제사장이었던 엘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살았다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삼 장에 보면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라고 이렇게 성경이 증거할 정도입니다. 하나님의 메시지가 제사장을 통하여서 분명하게 드러나는 자의 삶을 살게 하였는데, 그러나 엘리는 드러나지 못하는 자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오늘 교회 앞에 모든 성도들은 오늘 이 문제에 대해서 경각심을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 특별히 재직된 자들, 하나님의 교회를 통하여 헌신하고 사명을 맡은 자들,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반드시 드러내고 살 수 있는 복된 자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엘리 제사장이 그렇게 살지 못하게 되자 그 결과가 사무엘상 사 장 십팔 절에 반드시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나이가 많고 비대한 까닭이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사십 년이었더라 라고 이렇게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엘리가 육신의 몸을 키우고 살았지만, 육신의 삶을 잘 살았던 인생같이럼 보였지만 사역의 일은 뒷전이었다는 겁니다. 사역의 일은 돌보지 아니하시면서 대제사장이면 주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하고 교회 앞에 영적인 기준이 되고 성도를 이끌어가야 하는 그런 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렇게 살지 못했다는 증거입니다. 그 결과로 문제는 자기만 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라고 이렇게 성경이 증거를 합니다. 오늘 우리 G3교회 성도들이 성도로서 빛과 소금의 역할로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하지 아니하면 나의 죽고 사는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장 사랑하는 자들이, 내가 가장 아끼는 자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일이 벌어진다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바로 묘소동처처럼 신앙의 기준이 없이 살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일들이 문제로 발생을 한다는 겁니다. 교회 안에 성도된 한 사람 한 사람이 여러분 그런 영향력이 이토록 무섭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 반드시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그래서 목사인 저로부터 모든 성도들, 모든 재직들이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분별력이 있어서 바로 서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합니까? 어떤 상황이 여러분 시작이 됩니까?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리기도 전에 자기가 먼저 가져가 버립니다.
고기를 삶는 갈고기, 고기를 삶는 솥에 갈고기를 집어넣어서 걸려오는 고기를 가지고 또 기름을 태우기 전에 생고기를 강제로 빼앗아 가버립니다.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라고 말할 정도로 억지로 모든 것을 빼앗아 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이 영적인 분별력은 고사하고 도덕적 분별력과 기준이 없었기 때문에 발생하는 무서운 결과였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지쓰리 가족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을 죄라고 지적을 합니다. 즉 기준이 없이 신앙생활하는 것도 죄가 됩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도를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없이 예배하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 반드시 죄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왔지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기도하지만 그 기준을 어디에 두고 예배하고 있지 아니하면 반드시 죄가 되는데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도라고 하는 겁니다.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라고 이렇게 성경이 증거를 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람들로 제사장의 아들들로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는 일을 행하였다는 겁니다. 직분이 아무리 높고 고상하다 할지라도 그 중심에 신앙의 기준이 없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아무리 교회의 일을 감당하고 내가 자부함이 있다 할지라도 여전히 그 사람은 죄인일 뿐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정의로운 사람들은 죄인처럼 살지 않습니다. 그 정의로움이 어디서 오는지를 반드시 알고 있기 때문에 죄 짓지 않고 사는 것입니다. 신앙의 기준과 분별력이 있어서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구분하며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고, 내 삶을 드러난다 할지라도 창피해하지 아니하고 자부심을 갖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지쓰리 교회 가족들, 정의로운 성도의 기준을 바로 세우고 분별력 있는 성도가 되어갑시다. 하나님의 일에 두려운 마음으로 직분을 가지고 수종드는 재직들과 성도들이 반드시 됩시다. 하나님의 거룩한 직분의 일을 잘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통하여서 기준이 되어가는 성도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제 우리 교회는 영적인 기준이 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엘리의 아들들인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이렇게까지 타락할 수 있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아들이었습니다. 제사장의 아들이었는데 과연 이렇게까지 타락할 수 있는 것인가?
이유는 부모로부터 신앙을 전수받지 못했던 그런 이유도 있었겠지만 그보다 신앙의 기준이 되어야 할 성전의 제사장의 삶이 바로 서지 못하고 직분을 잃어버렸고 인간적인 마음만 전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벌어진 결과였다는 겁니다. 교회가 교회로서의 사명을 다하지 못하면 반드시 타락합니다. 재직으로 부름을 받고 헌신하는 사명자들이 헌신하지 못하고 사명을 다하지 못하면 그 교회는 반드시 힘들어집니다. 엘리는 아버지이기 이전에 여러분 거룩한 대제사장이었습니다. 그것도 신앙의 본이 되어야 할 자가 좋은 아버지로서의 삶만 추구하며 살았다는 겁니다. 좋은 아버지가 되는 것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좋은 엄마가 되는 것 좋은 것 같습니다. 용돈도 많이 주고 좋은 옷, 좋은 차, 좋은 음식, 좋은 집에서 살게 해주는 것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좋은 아버지가 되려면 신앙의 기준을 반드시 보여줘야 합니다. 아버지가 신앙의 기준을 잃어버리면 온 가족들이 근심에 쌓인 얼굴을 하고 삽니다. 어머니가 신앙의 기쁨을 잃어버리면 웃음을 잃고 살아가는 가족들이 된다는 겁니다. 특히 교회 안에 직분을 맡은 거룩한 제사장이라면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사랑하는 잘못된 일을 하지 말아야 했습니다. 아들들의 악행을 듣고도 따끔하게 훈계 한번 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들의 범죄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을 악으로 이끌어갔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 분명히 들어야 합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시려니와 만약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시기로 뜻하셨음이니라 라고 이렇게 증거를 합니다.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는 아버지의 말도 듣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을 죽이시기로 작정을 하십니다. 이러한 엘리에게 하나님의 사람이 찾아와서 엘리 가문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이십구 절로 삼십 절의 말씀을 보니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포하셨다는 겁니다.
결국 신앙으로 가르치지 않게 되자 자녀들도 죽고 자신의 가문이 영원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할 수 없도록 자손의 대가 끊어지게 되고 남은 자손들은 구걸하는 삶을 영원히 살게 되었다는 것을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 우리 사랑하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바른 신앙의 기준을 정해주지 못하고 여러분 사람 보기에 그저 좋은 인간적인 가르침과 사랑만 전하면 믿음의 후배들은 반드시 잘못된 신앙을 배우고 그 길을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언젠가는 그 교회의 후대가 끊어지고 제사장의 가문의 영광을 이어받지 못하는 일이 반드시 발생을 합니다. 잘못 가르치고 잘못 배운 성도들의 많은 결과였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G3 교회는 말씀이 기준이 살아있는 교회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이 우리의 폐부를 찌르고 내 가슴을 도려내도 그 말씀에 대한 은혜가 있어서 할렐루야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는 자들이 반드시 되어야 합니다. 말씀이 살아있어서 그것이 기준이 되고 그것이 나의 삶의 목표가 되고 그것을 행하며 살 수 있는 자들이 되라는 겁니다. 어떻게 말씀을 가르치고 들어야 될지에 대한 기준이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목회자에게 있어야 되고 성도들에게 있어야 되고 제직들에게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 땅의 모든 교회와 성도에게 신앙의 기준이 무엇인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사기 십칠 장 육 절에 그때에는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고 이렇게 성경이 증거를 합니다. 말씀이 없으면, 신앙의 표준과 기준이 없으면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교회를 통하여서 말씀이 기준이 되는 교회 앞에 순종하는 성도가 바로 우리 G3 교회 성도임을 믿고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는 이 땅의 바른 기준의 교회가 되었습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는 선포하는 성도와 교회가 바로 우리 G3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은 우리에게 교회의 기준을 명확하게 전해주셨습니다. 저마다 모든 교회들이 갖고 있는 기준이 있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를 선포하고 교회의 예배와 기도와 찬양의 기준이 있는 교회로 살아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사무엘과 같이 살면 됩니다. 오늘 우리, 우리 성도들이 성도의 자리를 다시 회복하고 신앙의 기준이 있는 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오직 사무엘처럼만 사십시오. 자, 보십시오. 엘리는 대제사장이었습니다. 제사장 중에 큰, 제일 큰 대제사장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무엘은 어린아이였다고 성경이 증거를 합니다. 그런데도 어린아이 사무엘의 모습은 남달랐습니다. 엘리만 보면 정말 우리의 인생에 희망이 없지만 사무엘을 보면 정말 우리는 희망이 생깁니다. 이 장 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라고 이렇게 성경이 증거를 합니다. 그림에 보듯 에봇이라고 하는 것은 앞치마처럼 생겼습니다. 그리고 소매 부분이 없는 긴 조끼 모양으로 생겼는데 사실 이 옷은 제사 때 제일 겉옷 앞에 있는 공식적인 제사 복장이었습니다. 여러분, 무슨 말을 합니까? 어린아이가 평상시 때도 예배자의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제사하는 모습으로 제사의 복장을 입고 늘 살았다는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어떻게 어린아이가 날마다 예배자의 삶을 살 수 있었을까? 어린아이가 불편하고 거추장스러웠을 텐데 자기가 입은 옷에 대해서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드리는 제사의 모습에 대해서, 예배자의 삶에 대해서 한 번도 실망한 적이 없었다는 겁니다. 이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늘 여호와 함께 살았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즐거워했고 그 앞에서 사는 것을 기뻐했다는 겁니다. 사무엘은 어렸을 때부터 항상 하나님 곁에서 살았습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 곁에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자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무엘은 까칠까칠한 세마포 옷을 입고 아장아장 걸으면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이 일은 정말로 어린아이가 감당하기 힘든 일인데도 그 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 드러난다면 나의 불편함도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것들도 다 내려놓고 내가 주님만 섬기겠다고 하는 사무엘의 남다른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겁니다.
이처럼 어린아이도 하나님 곁에서 살면서 감당하는 무거운 짐이 있었지만 그 일 짐 벗기를 원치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 마음에 안 들면 짜증내고 소리 지르고 힘들고 어려우면 안 하겠다고 하고 사람과의 관계가 망가지던 말던 나는 상관없이 내 마음대로 살겠다고 했지만 어린아이였던 사무엘은 절대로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지트리 가족 여러분, 우리는 어린아이가 아닙니다. 생각할 줄 알고 이성적으로 판단할 줄 알고 매우 장성한 어른들인데도 우리는 감정에 휩쓸립니다. 이리저리 흔들리면서 사는 나 자신을 보고 안타까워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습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라고 하면, 그리스도를 바라보라고 하면 그 흘리신 피가 무섭다고 얼굴을 돌리고 땅만 쳐다보는 인생으로 전락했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기를 힘들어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눈 맞추기를 어려워하는 자의 삶을 살고 있다는 겁니다. 솔직히 여러분, 아이 사무엘이 얼마나 놀고 싶었겠습니까? 어머니에게 아버지에게 응석을 피우고 싶었겠습니까? 그러나 이런 어린아이조차도 인간적인 욕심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전적으로 최선을 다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 지트리 가족 여러분, 어른이 되어야 헌신하는 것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헌신하지 못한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 사명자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을 아직 내 신앙이 부족해서 라고 말하지 말라는 겁니다. 내가 어린아이와 같다고 말하지 말라는 겁니다. 어른이 되어야 신앙생활하는 것 결코 아닙니다. 헌신은 어린아이 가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부터 신앙의 기준이 된다는 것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어린 그리고 아이, 어른에 이르기까지 참고 견디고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 신앙의 기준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아이는 아직 어린애인데요. 우리 아이는 아직 어린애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몰라요. 나는 아직 초신자이기 때문에, 나는 이 교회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늙었고 힘이 없기 때문에 라고 하는 그런 핑계와 이유를 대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지트리 가족들은 좀 다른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로 팔 절의 말씀처럼 성도가 입어야 할 세마포 옷을 저와 여러분들이 입고 성도의 옳은 행실을 이루어가고 변함없이 한결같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성도된 우리는 교회와 세상에서 옳은 삶을 구별하고 드러내며 살 수 있는 복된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착한 행실을 보여주라고 합니다. 그런 인생이 되라고 합니다. 세상을 빛을 비추며 살아가라. 세상의 소금으로 살아가라. 그래야 성도다. 오늘 우리가 직분을 맡고 성도가 되어서 사무엘이 입었던 에봇처럼 사실 조금 불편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예배한다는 것 조금 불편해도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인생을 포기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불편해도 하나님을 섬기는 사무엘의 인생의 기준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성경은 반드시 증거합니다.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신앙의 기준을 확실히 세우고 성도로서 재직으로서 헌신할 때 엘리가 아닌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또한 사람들에게도 은총의 기준의 존재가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교회와 성도들 되기를 다시 한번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